정부가 포괄임금제의 원칙적 금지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기업들의 비상이 걸렸다고. 포괄임금제를 없애고 환급해야 할 삼 년치 수당의 기준과 범위를 정하는 과정에서 노사 분쟁과 관련 소송이 잇따를 것이라는 우려 때문. 포괄임금제는 노사 간 약정으로 연장, 야간, 휴일 근로 등 초과 근로수당을 실제 근로시간과 관계없이 사전에 정한 뒤 급여에 포함해 일괄 지급하는 제도. 고용노동부는 이르면 유월 말께 근로시간을 산정하기 어려울 때만 예외적으로 포괄임금제를 허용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포괄임금제 사업장 지도지침을 발표할 방침인데, 이후 추가적인 전문가 의견 수렴 결과 등을 종합적으로 반영해 최종적으로 확정할 계획이라고. 고용부가 지난해 실시한 기업체 노동비용 조사에 따르면 십 인 이상 사업장 중 포괄임금제를 도입한 기업은 전체의 오십이 점 팔 퍼센트 수준. 고용부는 이번 지침에 출퇴근과 휴게시간이 명확히 나눠져 있다는 이유로 일반 사무직은 포괄임금제 적용 금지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다고. 이에 대해 경제계에선 사무직의 근로시간 산정이 쉽지 않다는 이유로 난감하다는 입장. 생산직의 경우 근로시간과 평가가 쉽게 연동되지만 사무직은 근로시간보다는 얼마나 더 일에 집중하느냐가 중요한 만큼 엄격하게 하기가 어렵.